현재 시간 새벽 한 시 사십육 분. 각별은 큰 소리를 내지 못한다. 그래서 네?
뭐야, 나 지금 녹화 못해. 녹화 못한다고.
그 각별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적당히 제가 부탁 몇 개만 하겠습니다.
아니 내가 피한 내가 나한테 피해가 오는 게 아니고 윗집, 옆집, 아랫집에 피해가 간다니까?
네, 알겠습니다.
아니 안 그래도 알- 엘리베이터에 지금 시끄럽다고 지금 공고문 붙었다고.
각별님, 각별님!
조용해.
고함 질러주세요.
와. 아. 아 신난다. 와.
각별님, 각별님!
와.
기침 크게 해주세요.
<coughs> 뭘 시키는 거야?
각별님, 각별님! 샷건 쳐주세요. 각별님, 각별님!
뭐?
쿵쾅쿵쾅 뛰어다녀주세요.
쿵쾅쿵쾅. 쿵쾅. <laughs>
<laughs> 각별님, 각별님! 큰 소리로 노래 불러주세요.
삐약삐약 병아리. 음메 음메 송아지. 야, 지금 민원 들어오겠다 이거.
네? 이 정도로?
민원 들어오겠다.
이 정도로?
집이 너무 울려 가지고 지금 육십만 원짜리 방음 커튼을 사는데 지금 이 주째 안 와요. 어떻게 된 거야? 먹튀했어?
<laughs> 각별님, 각별님!
뭐? 뭐?
대한민국 만세 해주세요.
이거 크게 해야 되는데. 대한민국 만세! 애 애국심을 보여드렸습니다.
각별님, 각별님!
뭐?
애국가 불러주세요.
동해물과 백두 <coughs>
지금까지 들은 소리 중 제일 큰 소리였는데?
산이 마르고 닳도록 조용해라.
<laughs> 각별님, 각별님!
어 실수로 나가버렸네. 뭐?
수고했어요.
아 고마워. 다행이다. 새벽에 이딴 녹화를 시키다니 넌 정말 악랄한 놈이야 이 변태.